전직 프로축구 선수가 주범인 1조 원대 불법 도박 사이트 자금 세탁 조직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부산경찰청 사이버범죄수사대는 국민체육진흥법 위반 및 도박 장소 개설 혐의로 전직 프로 축구선수 A씨를 포함한 8명을 구속하고 11명을 입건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들은 허위 코인 매매 사이트를 통해 112곳의 불법 도박 사이트에서 1조 1천억 원 규모의 도박 자금을 세탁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A씨는 과거 K리그 승부 조작 사건에 연루되어 영구 제명된 인물로 이번 사건에서 범행을 기획하고 관리한 총책 역할을 했습니다. 경찰은 이들이 불법 도박 자금의 1%를 수수료로 챙겨 100억 원대의 부당이득을 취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경찰은 청소년 80명을 불법 도박 사이트에 가입시킨 혐의도 추가로 수사 중입니다.